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 이렇게 있고 <laughs> 많잖아. 많아. 제일 좋은 방법은 입술을 거의 그냥 가볍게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하는 게 좋잖아. 힘들어도 내가 하면서 내가 힘들어도 마음속으로는 힘들어도 상대방이 봤을 때는 하나도 안 힘든 것처럼. 그래서 <laughs> 힘줘서 파 이게 아니고 힘든 건 딱 보면 어디가 힘든 건 딱 힘든가 안 힘든가를 알아.
콧구멍?
콧구멍이 움직여. 콧구멍이 벌렁벌렁 하면은 아 이분이 힘들구나. 근데 그치.
그럼 말 시키면 안 돼. 근데 거기서 눈치 없이 말 시키고
그치. 거기서 힘 조절하고 호흡 조절하고 있는데 안 힘들게 잘하시네요. 예, 이렇게 되는 거지. 지금 남들 볼까봐 지금 이게 나름대로 심호흡하고 있는데 그냥 콧구멍 하고 있는데 지면서 그러면은 이제 아 힘들구나 딱 티나는 거지.
입 다물고.
<laughs> 그래서 사람들이 평양에서 우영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되는 거지.